대형마트 절도 사건 법적 대응. 대형마트에서 발생한 절도 사건에 직면한 경우 법적 대응을 신중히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 번째로 사건 발생 시 즉시 경찰에 신고하시고 사건이 발생한 시간과 장소, 피해 내용을 상세히 기록해 두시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또한 절도에 대한 법적인 정의와 범위를 정확히 이해하는 것이 필요하며 절도 행위가 특정 법규를 위반한 것인지 과실인지 등을 판단하는 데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사건 발생 후 증거를 확보하는 것도 필수적입니다. 씨씨티비 영상, 목격자 진술, 물품의 위치나 상태 등을 기록하여 나중에 법적 절차에서 유리한 근거를 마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피해자라면 손해배상 청구를 고려할 수 있으며 이 경우 절도의 범위나 피해 정도에 따라 적절한 법적 절차를 진행해야 합니다. 절도 사건은 형사적 성격과 민사적 성격이 모두 포함될 수 있으므로 법적 조치를 취할 때는 형사사건과 민사사건을 분리하여 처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변호사를 통해 사건의 법적 성격을 명확히 하고 가능한 법적 대응 방안을 검토하는 것이 권장됩니다.